자, 롯데 공격 라인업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전준우, 이 번 손아섭, 삼 번 지명타자 최준석, 사 번 이대호, 오 번 김상호, 육 번 김문호, 칠 번 김동한, 팔 번 김사훈, 구 번 타자 신본기입니다.
자, 전준우, 손아섭, 최준석, 이대호로 이어지는 저 상위 타순은 굉장히 좀 강합니다. 그 이후에 오, 오 번 타순부터 구 번 타순까지는 지금 리그에서
네, 오늘 롯데 키플레이어로 오 번에 배치된 김상호 선수를 뽑아봤습니다.
예.
타율상 하위 타순이 지금 팔 위예요, 롯데가.
아, 오늘 테이블 세타진의 전준우, 손아섭을 배치하면서 상위 타선을 강하게 만들었거든요.
이 하위 타선은 그다지
예.
따라서 이대호 뒤에 있는 김상호 선수에게 찬스가 오늘 많이 갈 것으로 예상이 돼요.
강하지 않은, 좀 뭔가 상위 타선과 하위 타선의 그 차이가
예.
그렇게 본다면 김상호 선수의 역할이 오늘 다득
분명한 롯데 라인업이 되겠습니다.
뛰고 있는 모습의 조원 감독.
자, 우리 넥센 히어로즈 수비 라인업 한번 확인해보죠.
네, 맞습니다. 네. 넥센 히어로즈의 수비 위치입니다.
오늘 선발 투수는 브리검 선수가 되겠고요.
선발 배터리는
주효상 선수가 지금 포수 마스크를 쓰고 있다는 것이
원래는 뭐 미국에서는 훨씬 더 빨랐다고 해요.
그렇죠.
재미있죠.
하지만 이제 어, 팔꿈치 수술 이후에 스피드가 좀 줄은 것이 지금 백사십 킬로미터 중후반 정도.
아무래도 지금 거의 브리검 선수의 전담 포수 역할을 하고 있는 주효상입니다. 어, 지금은 뭔가 롯데 라인업에서
글쎄요, 뭐 정확하게 저희들이 이제 파악이 안 된 상태라 뭔지 모르겠는데
이 제시된 거하고
예.
선수와 뭐 등번호가 좀 다를 수 있고 오다와 선수
제출된 라인업과 롯데 라인업에 뭔가 차이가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선두 타자 이정후 선수의 안타 지명타자로 돼 있었고 맞습니다.
지명타자고 이대호 선수가 일 루수인데 지금 네,
예, 예.
아, 그렇군요.
아,
최준석 선수가 일 루수에 나가 있고 이대호
잘못 지금 제출이
그래요.
선수가 벤치에 있거든요.
됐군요.
그러니까 지금 이 부분을 장정석 감독이 어필을 했고
이대호 선수가 일 루수고
그렇습니다.
지금 이대로라면 어필이 받아들여지면은 노경은 선수, 이대호 선수가 빠지고 이제 그 노경은 선수가 그 타석에 들어가야 되는
최준석이 지명타자로 돼 있는데 지금 제출된 건 그렇게 돼 있는데 실제 나와 있는 거는 지금 최준석이 일 루에 돼 있고
그렇죠, 그렇죠.
거예요. 네.
그럼 이대호가 지명으로 돼 있다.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조금 전에 저희가 전광판에 롯데 스타팅 라인업을 한 차례 잡아드렸었고 그로
이거를 지금 어필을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인해서 사 번 타자가 지금 노경은 선수입니다.
네, 그렇게 본다면 역시 이번에 미스는 롯데 쪽에서 네,
예.
아, 그러면 사 번 타자가 노경은으로 됐다.
미스가 나온 거죠. 그렇군요.
그러면 이대호가 빠지는 건가요?
아, 이건 정말 큰데요.
예.
네.
어, 오늘 경기 이대호 없이 경기하네요.
사 번 타자가 노경은 선수로
브라보! <laughs>
그렇습니다.
전광판에 표시가 됐기 때문에
자, 노경은이 지금
네.
결국에는 저희가 다뤘던 얘기를 토대로 한다면 롯데 측에서의 실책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야, 이거 오늘 저거 실수하신 분 누구실지 진짜 와, 잠 못 주무시겠다.
그렇습니다. 네.
진짜 갑자기 등골이 오싹해지네요.
사 번 타자로 선발 출전했던 이대호 선수 이름에는 줄이 일단 그어졌고요.
자, 롯데 사 번 타자 노경은. 자, 저렇게 타석에 들어갔었던 경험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그 자리에 들어와 있는 오늘 롯데 선발 투수 겸
노경은이.
타격 연습을 전혀 안 하거든요.
자, 아무래도 이제 번트를 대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번트를 과연 그 브리검 선수의 빠른 볼을 잘 댈 수 있을지 <laughs> 지켜볼 만하네요.
번트를 대겠죠. 자, 재밌는 상황입니다.
롯데자이언츠의 오늘 경기 사 번 타자 노경은, 지금 넥센의 매체에서도 아주 주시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결국 배트를 내리고 있습니다.
좀 많이 회자될 만한 상황, 우리 또 실시간으로 또 보고 있네요. 우리 야심탐 티비 시청자분들과 <laughs> 이 상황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번트 자세.
번트를 대기에 너무
자, 브리검은 자, 대줘야 됩니다.
뭐 하나의 관중들이 <laughs> 네, 열광을 하고 있습니다.
대줘야 돼요. 예전에 이제 저 박수 치는 모습을 보니까 우리
예.
지금 롯데 원정팬들은 거의 대부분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김택형 선수가 예전에 엘지와의 경기에 지난해였죠.
네.
롯데 오늘 새로운 사 번 타자 노경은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대타로 등장해서 베이스 온 볼스로 나가면서 이 더그아웃 분위기가 굉장히 이게 막 살아났던 때가 있었거든요.
노볼 스트라이크.
자, 지금 보세요.
어렵게 배트를 걸리긴 했는데요.
번트도 지금 거의 제대로 못 대고 있죠.
하지만 스윙으로 인해서 스트라이크 카운트만 올라갔습니다.
그냥 거의 한가운데 그냥 브리검이 찔러 넣으면 되겠습니다.
지금 번트
역시
지금 왜냐하면 본인의 어떤 부상을 조금 염려하고 있어요.
자세는 일반 타자들이 보여주는 자세와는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선발 투수이기 때문에 워낙 이
저건 어떻게 보죠?
예.
<laughs>
타석에 들어서서 이 번트 됐던 것은 최하 뭐 십 년 전
미트에 들어간 뒤에 뒤늦게 배트를 내고 있는 노경은입니다.
프로에서 지금 선수하는 투수들이 아마추어 때 이후로는 번트 잡을 일이 없거든요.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자, 지금 굉장히 어설픈 동작. 자, 지금도 스윙이죠. 투 스트라이크. 아, 노경은 왜 아까워하지?
번트를 대기가 그렇게 어려운
아니, 아까워할 것까지는 없잖아.
원볼 투 스트라이크.
본인이 저거 그건데.
프로 데뷔 첫 타석에 서 있는 롯데 노경은.
야, 근데 저도 한번 진짜 프로 선수들 공 던질 때 한번 타석에 서보고 싶네요.
아마 투수의 볼이 이렇게 빨랐다라는 것을 새삼 느낄 것 같아요.
저게 번트도 되지 못할 정도의 어려운 공인가?
본인 공은 이거보다 더 빠르다는 걸 모르죠. 예. <laughs>
아, 진짜.
번트를 대지 못하고 자신의 데뷔 첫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나는 노경은 선수입니다.
<laughs> 와, 정말. 처음에 볼을 얻어낼 때까지만 해도 롯데 더그아웃이 굉장히 웃음이 넘쳤는데 그 번트 자세 보고 지금 굉장히 황당해 하는 거죠.
이대호 선수의 지금 마음이 좀 어떨까요?
아니, 야구 선수 맞나? 아무리 투수라고 하지만.
워낙 뭐 착잡하겠죠.
<laughs>
예.
네.
지금 굉장히 재밌는 포즈로 지금 삼진으로 물러났고요.
사 번 타자 노경은 좀 멋쩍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치는
노경은
예.
것보다요.
번트 되는 게 더 어려워요.
오, 거의 뭐 하이파이브를 받으면서 오네요.
아. 네.
뭐 물론 마음 먹고 번트를 댔으면
하지만 또 그런 것을 보면 류현진 선수가 정말 대단한 투수다라는
아, 그럼요.
저것보다는 잘 됐을 겁니다만
네. 대단한 거죠.
그런 생각도 들고요.
아무래도 본인의 좀 부상을 좀 걱정한 나머지 좀 소극적으로 번트를 댔었겠죠.
대단한 거고 또 이제 미국에서는 그 번트 연습들을 투수를 시키죠. 예. 네.
이제 원아웃주자는 일 루, 오 번 타자 김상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해니 조웅님 말씀처럼 노경은이 실망시키지 않고 우리에게 큰 웃음을 주고 들어가네요.
자, 역시 뭐 김상호 선수의 역할이 더 크게 느껴지지 않겠어요? 예.
아, 총검술.
자신의 데뷔 첫 타석을 삼진으로 마감했던 노경은.
그렇죠. 우리 먹을식님 거의 총검술이 좀 생각났어요. 예전에 장기영 선수가 이천십삼 년도였나요?
김승관 타격 코치가 <laughs> 무슨 이야기를 전달하는데.
이 두산과의 이 준 플레이오프에서 이 굉장히 박빙의 승부에 저 어이없는
예.
바깥쪽 높은 코스였고 유격수전 이 루 먼저 일 루로 육 사 삼 사 회 초가 마감되고 있습니다.
총검술 번트가 나와서 굉장히 어이없었는데, 자, 지금 병살 코스. 자, 노경은 사 번 타자의 삼진 이후에 자, 롯데 가라앉은 분위기 병살까지 이어지면서 선두 타자 출루했지만 실점 없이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스코어는 일 대 영 한 점 차로 롯데가 앞선 가운데 바로 이어서 이제 사 번 타자에 이어서 이제는 투구 준비를 이어가야 합니다.
골라냅니다.
선수에게 선두 타자 노경은 안타 출루 윤석민 선수 볼넷으로 성공하면서 오늘 경기 들어서 노경은을 가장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윤석민 좋아요. 자, 베이스 온 볼스라도 출루를 해줘야죠. 오히려 지금 배트를 안 내서 우리한테는 정말 다행이었어. 만약 스트라이크 들어왔으면 또 배트 나가지고 또 그라운드 볼 나왔으면 큰일 났을 텐데.
투구에만 전념할 수 있었던 노경은이 아니었고 오늘만큼은 또 롯데자이언츠의 사 번 타자라는 수식어를 안고 달리고 있었거든요.
김원형 투수 코치가 올라와서 공을 받습니다. 투수가 교체되네요. 자, 우리 해니 조우님께서 안 돼! 라고 말씀해주고 계시는데,
그렇습니다. 결국 롯데자이언츠의 팬들은 노경은 선수를 최고의 환호와 함께 불러들이고 있습니다.
이 오늘의 노경은은 평소에 노경은이 아니었기 때문에 차라리 내려가는 것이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오늘 여섯 개 탈삼진, 세 개 사사구, 네 개 평타. 볼투
자, 받아쳤는데요.
끌어당깁니다.
센터 쪽 빠집니다. 이정후의 적시타!
일 점 적시타!
적시타가 나오면서 자, 대주자였군요.
스코어를 뒤집고 마는 넥센 히어로즈 스코어는 이 대 영.
임병욱이 홈을 밟습니다. 역전하는 넥센 히어로즈 이 대 일로 앞서갑니다.
말없이